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전광훈 우파천하통일 발언한 김재원 징계 임박, 네, 중징계 내려질까? 네, 지금 시선이 주목되고 있죠. 네, 김재원 이 여당의 수석 최고위원이 그동안 계속 4.3이라든지 5.18, 또 우파 천하통일 이러한 물의를 일으켰어요. 그래서 이제 징계가 가까워졌다라는 것입니다. 네, 또 이 태영호 의원, 네, 태영호 의원이 여러 가지 또 논란이 되는 발언들을 했어요. 그래서 이 태영호 의원 같은 경우에는 북한에서 배운 개념을 그거를 대한민국에서 적용하려고 그러면은 당연히 문제가 나오죠. 그리고 이 태영호 의원이 그냥 한국에서 사회운동 정도, 그 정도를 해야지 이 국회의원을 한다라는 것은 부적합하다라는 생각을 저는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전광훈 대통령실 전화 논란이 지속되고 있다. 시사저널에서는 여당이 고발 조치할까? 네, 이러한 상황이고, 이 국힘은 사실무근이다. 홍준표는 전광훈 못 끊으면 당도 아니다. 재차 비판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시민일보에서는 여당이 허언증 전광훈 끌어내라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게 이제 허언증이라기보다는 거의 근거가 있어요. 지금 보면은 뭐 김기현 대표가 전화를 했다든지 또는 김재원 연설을 시켜달라고 했다든지 이게 다 근거가 있습니다. 근거가. 그래서 이번에 대통령실 이 전화 문제도 이게 그냥 허언증이라고 볼 게 아니라 이게 뭔가 이 정확한 사실관계를 파악해야 한다. 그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실에서 만약에 전화를 했다 그러면은 그 책임자를 분명하게 이 조사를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홍준표 국힘의 전광훈 연결고리를 끊어야 된다. 못하면 당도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요. 황교안은 전광훈이 우파 천하통일, 김재원의 우파 분열 발언이다. 이렇게 비판을 하고, 네, 조해진도 전광훈이 우파 천하통일, 우파가 한줌인가 이렇게 비판을 한 거죠. 네, 하나님 까불면 죽어 전광훈이 우파 천하통일, 지금 2023년이 맞냐 이렇게 지금 비판이 나오고 있는 정황입니다.
네, 그래서 이번 주에 여당의 윤리위가 열리는데 김재원 태영호 징계가 가시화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참 이 대한민국의 여당 한심하기 그지없다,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 대한민국 정치 수준이에요, 정치 수준. 네, 그래서 합리적이고 이성적으로 냉철한 판단을 하면서 휩쓸리지 않고, 그리고 일반 보통 사람들의 생각이 무엇인지를 따라가야 되는데, 이 민주당도 보면은 개딸, 그리고 국힘도 보면은 전광훈 목사 세력, 이러한 세력들이 영향을 미친다 그러면 이 대한민국의 여당 야당이 굉장히 위험한 수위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